오은영 스테이.
3인분 같은 2인분으로. 네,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 정말 3인분 같은 2인분인데. 감사합니다.
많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와, 고소한 냄새 나. 엄청 고소해 보여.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곱창, 잠깐만, 곱창 저게 엄청 기름지고 소화가 잘 안 되잖아요.
너무 맛있죠?
그럼요.
근데 뭐 두 분이 워낙 날씬하셔서 뭐 얼마나 드시겠어요.
네. 맞아요.
야, 저거를.
와, 맛있겠다.
왜 저러는 거야?
입맛을 다시고, 예.
곱창 갈망하는 눈빛이세요.
더 부드럽다.
맛있다. 야채도 맛있어.
야채가 맛있어.
이현경 씨도 은근히 잘 먹지 않아요? 그죠? 예, 지금 우리가 포커스가 이 현영 씨한테 몰려서 그런데 이현경 씨 쉬지 않고 있어요.
2인분 먹었으니까 밥 비벼 먹어야지. 아니, 그래도 밥을 먹어야 이제 이건 먹은 것 같다. 밥 두 개만 볶아달라고.
아, 두 개 너무 많지.
맞나?
하나만 해도 돼. 이거 볶으면 밥이야. 그리고 될 수 있으면 탄수화물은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게 좋아. 안 먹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럼 하나만.
하나만.
그것도 먼저 먹어보고.
<laughs> 사장님, 저희 볶음밥 하나만 해주세요.
네. 저희 열무국수도 하나만 주세요.
네.
아니, 좀 뭔가 이렇게 좀 입가심을 시원하게.
일단은 먹어보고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어?
먹을 수 있지. 사실 그렇게 먹으면 안 되지만 너무 맛있죠, 주먹밥에다가.
네.
그리고 곱창 기름이 너무 맛있잖아요.
맞아요.
거기에 이제 감자. 너무 맛있어요.
이게 그냥 감자도 아니고 기름 지방이 가득한 탄수화물이잖아요. 동생이 탄수화물을 너무 좋아해서 저는 정말 걱정이에요.
천사와 악마 컨셉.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상반되게.
<laughs> 동생한테 이렇게 잔소리를 하는 이유가 동생도 어떻게 보면 막내가 많이 어리잖아요. 아이가 또 셋이기도 하고, 그리고 동생이 셋째 출산 후 살이 많이 쪘었는데 그 지금의 이 몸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그걸 알다 보니까 다시 돌아갈까 봐. 이게 사실 다이어트는 어려워도 돌아가는 건 너무 쉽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자꾸 이렇게 제지하게 되고 잔소리를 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나이 들수록 소화가 정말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동생보다 그 길을 먼저 가다 보니까 미리 조금 탄수화물을 줄여라. 근데 너무 좋아해서 저는 걱정이에요.
진짜 맛있겠다.
아우.
바짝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긁으면서.
그럼요.
아, 저거 다 탄수화물인데.
맛있겠다.
봐, 이게 어떻게 한 입만 먹게 돼. 일미 이렇게 볶으면 먹어야지. 먹게 되지.
들어가요? 맛있다, 근데. 이렇게 잘 어울리는 게 건강에도 좋고 살도 안 찌고 이러면 너무.
너무 좋겠지.
<laughs> 네, 감자를 으깨가지고 밥에다가.
먹을 것만 나오면 <laughs> 그 동생 이현영 씨는
네.
눈이 크시잖아요.
예.
눈동자가 다 보여요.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음식만 가지고 나오는데 너무 좋아하네요.
근데 이거 먹을 언니? 오, 맛있겠다. 이거 언니 진짜 이런 거 좋아하잖아.
너무 좋아하지. 너무 좋아하는데. 그리고 면도.
와, 너무 맛있겠네.
야, 근데 사실 날 더울 때는 열무국수가 땡기죠.
네.
근데 양이 많다, 너무.
오이랑 얼마만이야, 면도.
아니, 맛은 있을 것 같은데. 배가 너무 불러서 먹을 수 있을까?
근데 조합이 너무 좋네요.
그쵸. 오늘 조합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격한 궁금함.
근데 한 끼를 먹더라도 그쵸?
네, 그럼요.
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laughs> 먹어야 된다.
정말 맞습니다.
그리고 탄수화물을 먹어야 좀 뭔가 든든하잖아요.
정말
시원한 맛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근데
확실히 언니가 하나만 먹으면 좀 뭔가 아쉽잖아요. 예를 들면 냉면을 먹으면 만두, 만두 냉면 아니면 제육. 또 뭐 떡볶이 먹으면 튀김과 순대. 또 뭐 라면을 먹으면 그 라면 국물에 김밥을 넣어서 먹는 조합. 뭐 이런 것이 진정한 음식의 조합이잖아요. 그거 만약에 하나만 먹으면 계속 생각나고 너무 아쉬울 것 같고, 저는 많다고는 생각 안 했지만 그냥 조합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네, 포기할 수가 없죠.
무슨 꿈을 꾸시는 것 같아요. 그죠?
진짜 너무 행복해 보이시고.
네, 무슨 꿈을 꾸듯이 막
예.
이 안에 앞에 음식이
너무 행복한 꿈을 꾸시는 것 같아.
아, 막 상상을 하나 봐요.
있어, 이렇게. 네.
와, 정말 잘 드시네요.
<laughs>
또 입가심으로 열무국수까지 진짜 탄수화물을 코스로 드시네요. 그죠?
<laughs> 아니 근데 정말 더 양은 줄여야 하는데 왜냐하면 본인도 소화가 요즘엔 안 된다고 느끼거든요.
맞아요.
그 좋아하니까.
아니, 근데 너무 놀라운 게 뭐냐면 그렇게 많이 드시는데도 두 분은 뱃살 하나 없이 늘씬하세요. 50대에 이런 몸매가 좋은 게 말이 되나 싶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심지어 이현영 선배님은 저렇게 많이 드시는데도 무려 13kg를 뺐다고 하시거든요.
와.
야, 이게 뭐 도저히 믿기지가 않아서 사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달라요.
와, 완전 다른 사람인데요?
완전 다르죠?
<gasps> 얼굴도 빠지셨지만 진짜 뱃살 이쪽이 하나도 없이 홀쭉해지셨어요.
근데 저 때가 사실은 왼쪽 사진이 셋째 100일 사진이에요.
네.
진짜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는 게 이런 건가? 그래서 그땐 진짜 붓기라는 걸 체감을 했고 붓기가 살이 되는 거를 느꼈어요. 그래서 이때 제가 그래서 바지 같은 걸 입으면 뭐 당연히 안 들어갔지만 한 30, 31인치까지 됐던 것 같아서 뭐 바지를 절대 안 샀죠. <laughs> 그리고 안 되겠다. 지금 안 빼면 정말 돌이킬 수 없겠다 생각해서 그때는 진짜 피눈물을 <laughs> 흘리면서 <laughs> 관리를 했어요.
네. 대단하다.
네.
여기 옷 느낌이 괜찮은데, 그치?
오, 예쁜데?
우리
옷 구경 가셨나 봐요.
네. 진짜 언니랑 많이 다녔는데 어릴 때는.
오, 되게 괜찮다.
가볼까?
들어가 볼까?
응. 두 가지 스타일이 다 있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언니 바지. 바지도 옛날에는 이게 옛날 사이즈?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보니까 되게 커 보인다.
차이 많이 나죠.
저거 제 사이즈인데.
<laughs> 아, 저 그때 남편 바지 입으니까 맞더라고요. 네, 진짜.
야, 오, 바지 사이즈가 엄청 차이가 나네요.
근데 이렇게 육안으로 봐도 여기 라인이 여기가 많이 빠졌어.
여기가 많이 빠졌나? 그래, 맞아.
허리 사이즈를 몇 인치나 줄이신 거예요?
그렇게 막 지금도 뭐 대단하진 않은데 한 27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저기 믿음이가 27. 여기가 타이트는 한데, 알았어.
까치발도 뛰려고.
<laughs> 여긴 남아.
남네. 그래도 많이 빠졌어 갖고.
그렇지. 예. 그래도 아, 이렇게 여기까지 오는 거?
지금 이게 되게 짧아서 그런데.
가능하겠는데 진짜로? 나쁘지 않은데? 조금 더 열심히 해보겠어. 아, 괜히 먹었나? <laughs> 어? 괜히 아니야.
항상 먹으러 갈 때 그래야 되겠다.
후회하지 말자. 네, 운동 열심히 해야겠다.
시간이 갈수록 점점 붓고 붓기가 살이 되고 막 혈액순환이 안 되고 소화는 안 되고 그러니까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건강도 안 좋아지고 허리도 안 좋아지고 뭐 소화도 안 되고 그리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막 올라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아, 이게 관리를 안 하면 보기에 뭐 살이 찌는 것도 좋지 않지만 건강을 위해서도 이건 관리를 꼭 해야겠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좀 사실 미관상 예뻐지고 싶은 것도 뭐 첫 번째 있었지만 건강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가족력도 있고 체질의 변화 이후에는 진짜 좀 관리가 몸에 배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13kg가 찌신 후에 이제 콜레스테롤도 높아지고 소화력도 약해지니까 건강을 위해서 체중 감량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네네.
음.
오, 맞아, 맞아. <gasps> 허벅지가 왜 이렇게 얇아?
<gasps> 아, 진짜
오.
엄청 길게 찍어주세요.
뱃살이 하나도
이야.
20대 아니에요, 20대?
없어요.
그러니까,
뒷모습만 보면 뭐 사이즈 많네.
20대예요.
예쁜데?
저기 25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어머.
스몰. 네.
몸매가 진짜 뱃살이 하나도 없으세요, 어떻게?
언니 누가 만약에 보면 50대로 안 볼 것 같은데.
자꾸 내 50을 자꾸 <laughs> 강조를 해.
20, 20대로 보일 것 같아, 20대.
그래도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나이가 들수록 소화 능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
아, 그래서 복부가 이렇게 점점 점점
소화 능력이 떨어지고 쌓이고.
맞는 것 같아.
그리고 나는 특히 이제 엄마가 콜레스테롤 수치랑 지방간, 고지혈증이 있다 보니까 그게 이제 계속 신경이 쓰이는 거야.
있지. 엄마가 있지. 가족력으로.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사실은 중요하지만,
미리미리 언니 그러면 그게 했던 거야, 관리를?
그렇지.
아.
저희 엄마가 고지혈증과 콜레스테롤의 수치가 좀 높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제 검사를 해보면 마른 체형임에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더 신경을 쓰게 되고, 그리고 엄마의 이 식단을 보면 좀 매운 거 좋아하시고 탄수화물 좋아하시고 짠 거 좋아하시고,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이제 몇 년 전에 대장암 수술을 받으셨는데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식단에서 오는 거 아니었을까.
어.
그걸 엄마를 보고 나니까 더더욱 식단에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엄마가 고지혈증을 30년 동안 가지고 계셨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 가족력이 저를 늘 네, 조심하게 하더라고요.
음.
근데 진짜 두 분 다 체중 관리가 경이로운 수준이에요.
음.
많이 드시는데 뱃살은 안 나오고 정말 부럽습니다. 거기다가 다이어트를 하시면서도 계속 드시는 건데.
근데 그래도 그렇다고 쳐도 너무 신기한 게 드셔도 너무 많이 드시는데 그 많이 드시는 뭐 볶음밥에 국수에 뭐 이게 다 어디로 가는지 이게 진짜 소화가 잘 되시는 것 같은데요?
그니까요.
소화가 잘 안 되면 아무래도 이제 뱃살의 이 사이즈도 좀 늘어나는 것 같고 뭔가 이렇게 붓는 느낌, 몸이 좀 붓는 느낌도 들고, 근데 그게 또 고지혈증의 수치랑 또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소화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맞아.
정말 대식까지만 13kg 감량에 성공한 동생 이현영 씨, 그리고 소화관리를 통해서 20대와 똑같은 몸매를 자랑하는 언니 이현경 씨, 두 사람을 위한 오늘의 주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보여주세요. 나이 들수록 찌는 뱃살, 소화불량을 잡아라. 소화불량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뱃살이 더 나온다는 얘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요즘 여름을 앞두고 이 다이어트 결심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살 빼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특히 이 50대 이후의 여성의 복부 비만율은요, 무려 41.8%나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2명 중에 1명은 그냥 복부 비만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똑같이 먹는데 이상하게 살이 더 찌고 뱃살이 나오는 이유는 바로 소화불량이 원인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젊을 때 20대 때는 뭘 먹어도 소화가 잘 됐잖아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소화불량 때문에 잘 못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억울하게도 많이 먹지도 않는데 살은 오히려 찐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30대에 비해서 70대 이상 소화불량 환자가 거의 2배 가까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현영 씨처럼 탄수화물을 과잉 섭취를 하게 되면 소화불량을 더 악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소화가 되지 못한 잉여 탄수화물은 이렇게 이제 점점 점점 몸에 쌓여서 내장 지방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뱃살이 점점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기능들이 나이 들면서 떨어지게 돼요. 나이 들면서 소화력 떨어지는 건 대부분 다 경험을 하셨잖아요.
네.
하지만 식사량은 다 유지를 하십니다. 그럼 드신 음식들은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들 이 음식들이 체내에 오래 머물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켜요. 특히 뭐 독소가 많이 더 뿜어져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장내 환경까지 망가지게 되죠. 이 망가진 장내 환경은요, 결국에는 각종 질병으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비만의 길로도 들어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개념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자, 지금 보시는 이 비커 두 개가 우리의 소화기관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먼저 한쪽은 소화력이 충분한 소화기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식물을 넣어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다 녹아버렸습니다. 네, 다 녹아버린 게 보이시죠?
네.
이번에는요, 소화력이 떨어지는 소화기관에 음식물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가 되지 않은 음식들이 쌓이면서 독소를 내뿜게 되고요. 장내 환경이 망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독소가 쌓이고요. 비만균이 늘어나면서 질병이 찾아오고 결국은 살은 더 찌게 되는 겁니다.
그때 이제 13kg 쪘을 때 그때 소화가 진짜 안 되다 보니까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체하고 그러니까 또 두통도 오고 허리도 안 좋고 혈액순환 안 되고 아이들 봐야 되는데 기력은 떨어지고 누워있고 싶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모든 게 안 좋게 흘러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소화 관리를 해서 13kg 감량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더 확신을 듣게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이후에 이제 습관이 돼서 특히나 이제 소화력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잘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닐까. 네, 제 나름대로 굉장히 뿌듯해하고 있어요. <laughs> 네.